익스트림 스포츠 탑 텐. 십 위 스킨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스포츠로 물속을 구경하거나 탐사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유는 장비 고장, 산소 부족, 거친 해류, 수압, 바다 해양 생물이 있습니다. 다이버 인증기관의 회원이거나 정부기관에 등록된 자격을 갖춘 강사에게 안전한 교육을 충분히 받은 후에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구 위 스카이다이빙. 멋진 하늘 위를 나는 체험으로 미국의 천구백십구 년 레슬리 헐 어빙이 첫 시작했습니다. 하늘을 날고 있는 상공에서 장비를 착용하고 높은 고도 상공을 활공하다가 낙하산을 펼쳐서 착륙하는 스포츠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글 부사장 앨런 유스터스는 특수 설계된 우주복을 입고 고도 사십일 킬로미터 지점에 올라가 스카이다이빙을 성공했습니다. 스카이다이빙의 사고 원인으로는 낙하산이 펴지지 않는 경우, 공중에서 기절하거나 예측할 수 없었던 바람의 영향, 공중에서의 충돌 사고 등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착륙하면서 사고가 발생합니다. 팔 위 스키점프. 언덕이 많은 북유럽 지방의 전통놀이에서 유래됐으며 천팔백육십이 년 노르웨이에서 첫 스키점프 대회가 열렸습니다. 동계올림픽 중 가장 위험한 종목으로 손꼽히는 스키점프. 엄청난 높이에서 급경사면을 타고 V자로 하늘을 날아가는 모습은 감탄을 자아내는 동시에 보는 이들을 오금저리게 만드는데요. 최고속도 구십칠 킬로미터, 출발부터 안착할 때까지 시간은 십 초 안팎. 엄청난 속도로 땅에 착지를 해야 되는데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착지 시에 실수로 인해 큰 부상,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스키점프대의 높이는 구십 미터로 아파트 이십구 층 높이와 같습니다. 칠 위 산악스키. 아름답고 새하얀 눈 위를 질주하는 쾌감을 즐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스키를 타는데요. 하지만 아찔한 스릴을 느끼기 위해 스키장이 아닌 대자연을 찾아 스키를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리프트가 없는 산 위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스키와 등반을 함께 해야 하는 스포츠로 일반 스키와 플레이트부터 부츠까지 다른 구조로 제작됩니다. 하지만 산악스키는 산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무리한 시도, 부주의로 부상의 위험, 여러가지 지형지물로 인한 충돌 추락, 눈사태로 인한 실종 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에서의 구조는 쉽지 않은 환경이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육 위 절벽 다이빙. 떨어지는 시간은 삼 초, 떨어지는 속도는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 말 그대로 절벽에서 몸을 던져 바다로 떨어지는 스포츠입니다. 떨어지는 그 순간을 즐기는 매니아들이 많지만 안전장치가 전혀 없이 오로지 몸을 이용하는 거라 매우 위험한 편인데요. 급류가 몰아치는 파도에 휩쓸리거나 물에 떨어지면서 마찰에 의한 부상, 특히 거리를 잘못 계산해서 바위에 부딪혀 다치거나 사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 위 권투. 상대를 때리고 쓰러뜨리는 격투기 스포츠로 선수들의 안면과 주먹 보호를 위해 글로브와 마우스 가드를 착용합니다. 고대 시대부터 시작했을 정도로 역사가 긴 만큼 현재까지 격투 스포츠 중 사망자 수가 가장 많습니다. 경기 중 잘못 맞아서 죽거나 맞았던 데미지가 쌓여서 후유증으로 죽는 선수들이 꽤 많습니다. 사 위 암벽 등반. 안전줄 하나에 목숨을 맡긴 채 맨손으로 암벽을 등반하는 스포츠로 내 몸 하나로 정상에 올라갔을 때의 기쁨은 경험해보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고의 이유에는 장비 부실, 악천후, 하강 미숙, 무리한 등반 등이 있습니다. 충분한 교육과 적절한 장비가 없다면 아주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이백 건 전후의 사고, 열 명 전후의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역사상 최고의 기록을 가진 암벽 등반가 알렉스, 이천십칠 년 미국 캘리포니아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있는 구백십사 미터 높이의 엘캐피탄 화강암 벽을 프리솔로로 등반한 최초의 인물입니다. 삼 위 행글라이딩. 삼각형 모양의 비행기구를 손으로 잡고 하늘을 나는 스포츠로 스카이다이빙보다 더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매니아층이 있습니다. 동력장치가 없어 직접 발로 이륙하며 직접 확인하며 고도를 잡고 비행해야 합니다. 최장거리 기록은 이천십이 년 미국에서 칠백육십사 킬로미터를 기록, 과반수 이상의 사고가 착륙할 때 충돌하면서 발생하며 난기류에 휘말리거나 바람 계산을 잘못해 추락해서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위 모터사이클 경주. 사망률 분석보고 시스템에 따르면 오토바이는 십만 대당 칠십오 대가 사고가 나는 수치로 자동차의 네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로드 레이싱부터 오프로드 레이싱까지 시속 사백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모터사이클 레이싱은 스릴과 자유로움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하네요. 속도 경쟁을 하거나 점프, 공중돌기 같은 재주를 부리기도 한데 반해 안전장치는 오직 헬멧 하나이기 때문에 사고 나는 순간 치명적인 부상이나 사망할 확률이 매우 높은 스포츠입니다.
일 위 윙슈트플라잉. 팔과 다리 사이에 날개처럼 개조된 비행슈트로 신체의 표면적을 증가시켜 인간이 쉽게 활공하여 비행을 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스카이다이빙의 위험 비율이 십만 분의 일이라면 윙슈트 플라잉은 오백분의 일입니다. 윙슈트 플라잉을 배우는 데는 장비, 운송, 회원, 교육과정 모두 포함해 만 육천 달러가 든다고 합니다. 정확한 사망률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윙슈트 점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참가자의 사망이나 부상을 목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윙슈트플라잉 최고 속도 기록은 이천십칠 년 한 영국 점퍼가 시속 삼백구십육 점 팔육 킬로미터를 기록하였습니다. 참고로 천구백십이 년 최초의 윙슈트 디자인을 고안한 프랑스 재단사 프란츠 레이첼이 성능 테스트하기 위해 에펠탑 위에서 뛰어내리고 그대로 사망한 기록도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정복했을 때의 쾌감과 기쁨은 배가 된다. 그래서 계속 도전할 것이다. 하지만 죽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